재생해.
했어.
자, 하나, 둘, 셋, 요싸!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요싸남입니다. 오늘은 등심을 발골해내는 장면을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. 선생님, 등심을 먹는데 어떤 등심이 제일 맛있어요? 대답을 드리겠습니다. 꽃등심입니다. 저는 지금 꽃등심을 발골해내려고 지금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. 등심은 일단 한 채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윗등심과 아랫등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윗등심은 이제 살치살이 있는 부위죠. 살치살 다 아시죠? 부드러워가지고 마블링 많고 눈꽃처럼 생겼다 해서 살치살이라고도 하고 꽃살이라고도 합니다. 그 위, 그 부위가 붙어있는 부위를 윗등심이라고 하는데, 제가 지금 발골해내고 있는 부위가, 분리해내고 있는 부위가 윗등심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갈비와 같이 기름을 다 걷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상품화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칼로 아주 그 끝 막만 세밀하게 기름만 딱 벗겨내야 됩니다. 그래서 맛있는 상품을 이렇게 준비 중인데요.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목 쪽이죠. 목 쪽과 어, 채끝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것이 등심 한 채인데 절반으로 뚝 나눠서 윗등심 그리고 아랫등심 이렇게 나눈 건데, 이 부분은 윗등심입니다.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꽃등심에 해당되는 부위입니다. 살치가 지금 저 살치 보이시죠? 마블링 많은데 그 부분이 있는 데가 목 쪽이고 밑에 쪽으로 내려올수록 꽃등심 부위입니다. 그러니까 저 끝으로, 완전 끝으로 내려가면 채끝까지 쭉 내려가는 건데, 원래 채끝에서 채끝, 채끝에, 채끝이 있는 그 아랫등심도 절반은 채끝이고 절반은 꽃등심인데, 물론 채끝도 매우 부드럽습니다. 아주 꽃살에 버금갈 정도로 부드러운 부위인데, 그래도 사람들이 꽃등심을 많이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새우살 때문이죠. 새우살의 그 고소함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새우살만 즐겨서 드시는 분들도 있죠. 새우처럼 딱 디귿자로 생겨가지고 모양이 새우살이라고 불립니다. 새우살하고 동그란 알등심과 합쳐져서 꽃등심이라고 하는데, 고기를 사드시거나 할 때 그 꽃등심을 보실 때는 새우살을 보시면 아, 이거 꽃등심이구나, 정말 맛있겠다라고 생각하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자, 보이시죠? 누워 딱 방금 누웠을 누, 누, 누일 때 그 부위가 꽃등심입니다. 디귿과 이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살치살을 분리해내고 있고, 살치살 마블링 아주 죽여봅니다. 자, 새김칼로 이렇게 하는데, 왜 새김칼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냐? 당연히 조심스럽게 해야죠. 한 점 한 점의 돈이라고 그때 말씀드렸죠. 근데 갈비보다도 더 어, 비싼 부위가 어떻게 보면 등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등심 작업을 할 때는 뭐 갈비보다는 힘이 덜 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손이 좀 더 많이 가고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갈비는 사실 기름 벗겨내는 것이 일인데 이건 상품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일입니다. 자, 말씀드린 순간 이제 등심이 완성이 됐는데요. 자, 보이시는 눈에 보이시는 앞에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목살 쪽 등심이고, 어, 그 반대편이 꽃등심, 아까 말씀드렸죠. 디귿과 이응, 디귿이 새우살을 뜻하고 동그라미가 알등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렇게 말씀드렸고 이제 기름을 마저 다 발라내고 상품화를 할 겁니다. 지금 이제 떼내는 부위는 이제 등심 추리입니다. 갈비에는 제비 추리가 있고 그러듯이 등심도 옆에 살 추리라고 하죠. 쭉 이렇게 이어져 이렇게 뻗어 있는 게 등심 추리라고 합니다. 저 부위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목살과 꽃등심. 저 말씀드렸다시피 저 끝은 채끝이고 이 중간 부분이 꽃등심이다. 그래서 디귿과 이응 잘 기억하시고 그 부위를 맛있게 잘 드시면 됩니다. 마트 가서 사셔도 똑같아요. 디귿과 이응을 찾으세요. 그것이 없다면은 거의, 어, 등심은 등심인데, 어, 목살 쪽 등심이다. 그것도 고소하게 맛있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보편적으로 부드럽기도 하고 고소하기도 한 그런 꽃등심을 알려드린 겁니다. 자, 오늘 설명 마치겠고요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맛있는 한우 고기를 드시면서 힘내십시오. 화이팅!